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KBS 뉴스광장 충격속보, 가수 영탁 든든한 위세 증명, 가장 높은 이익을 가져다주는 사람, 글로벌 브랜드 분석 대체불가 영탁효과, 황상무 편집장, KBS 아들 복귀 환영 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희소식, 초소식, 초특급 희소식. 영탁은 하룻밤 만에 두 건의 신규 광고 계약 체결에 성공. 영탁은 광고계 유일한 예외. 영탁의 수입 어떻게 달라졌을까? 총재산 급증. 광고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영탁은 최근 의류음료 업계 유명 브랜드로부터 전속 광고 계약 두 개를 체결했습니다. 업계 관계자들은 가수 영탁의 경우를 매우 특별하게 여깁니다. 음원 사재기 논란에도 예천양조와의 법적 분쟁도 있었지만 영탁의 인기는 여전합니다. 광고비는 감소할 뿐만 아니라 증가하고 있습니다. 정말 좋은 소식입니다. 팬 여러분, 이번 신규 광고 계약의 공식 발표를 기다려주세요. 매우 놀랄 것입니다. 다른 정보.
근데 요거 생각보다 그 고추장에, 고추장이 조금 약간 맵싹하니까 좀 더 맛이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좀 덜 매운 거였으면은 그 애중간한 그런 곶감의 약간 단맛, 단맛 때문에 오히려 단맛이 좀 셌으면 반찬하기는 좀 그랬을 건데, 좀 매워, 약간 맵싹해가지고, 아, 이거, 하, 이거 뭐, 뭐라고 해야 되지? 그래, 약간 일반 식품 얘기를 할 때 맛을 표현을 잘 해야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거는 곶감, 고추장, 장아찌인데 무슨 맛이냐? 곶감 맛이랑 <laughs> 장아찌 맛, 고, 고추장.